대한민국 방산이 세계 무대에서 빛을 발하고 있다. KF-21 보라매 전투기가 글로벌 관심을 끌고 있다. 캐나다가 70조 원 규모의 잠수함 사업을 추진한다. 한국은 이 사업의 원팀으로 참여한다. 방위사업청은 캐나다 오타와에서 협력을 논의했다. 제3차 한캐나다 방산 군수공동위원회를 개최했다. 강환석 차장은 캐나다 국방부 주스 베넷 부차관보와 만났다. 한국의 조선 기술력을 강조했다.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이 원팀을 구성한다. 캐나다의 요구를 충족할 최상의 조건을 제시한다. 한국은 빠른 납기와 높은 기술력을 자랑한다. 캐나다 해군의 3,000톤급 잠수함 사업에 적합하다. 캐나다 초계 잠수함 사업 CPSP는 60조 원 규모다. 8에서 12척의 잠수함 도입을 목표로 한다. 2025년 한캐나다 방산 협력 계획이 발표됐다. 조선 인력 양성을 위한 협약이 5월 체결된다. 한국은 네이토 기준을 초월하는 안전관리 절차를 소개했다. 무기체계의 신뢰성을 강조했다. 캐나다는 방위산업 전략과 공급망 안정화 방안을 공유했다. 양국은 협력 방향을 구체화했다. 강환석 차장은 한국의 원팀이 최적의 대안이라고 밝혔다. 캐나다의 잠수함 성능 요구를 충족한다. 캐나다 외교부 장관이 한국을 방문했다. KF-21 전투기와 잠수함 사업에 깊은 관심을 표했다. KF-21은 성공적인 비행시험을 마쳤다. 엔진 안정성과 무기 시스템 검증이 완료됐다. 알래스카 인근에서 중국 군용기가 포착됐다. 캐나다 내 KF-21에 대한 관심이 급증했다. 캐나다 국방정책의 변화가 감지된다. 미국 F-35 외에 KF-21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 알래스카에서 F-35 추락 사고가 발생했다. 캐나다는 KF-21을 포함한 이중 전략을 고려한다. 캐나다는 노후화된 호넷 전투기를 운용한다. 차세대 전투기 도입이 시급한 상황이다. 러시아와 중국 전투기가 시베리아를 침범한다. 캐나다는 공군 전력 강화를 서두른다. 국제 정세에서 전쟁 위험이 높아졌다. 캐나다는 미국에만 의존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기후변화로 북극 해상권 경쟁이 치열해졌다. 캐나다는 해군과 공군 강화를 추진한다. KF-21 도입은 캐나다의 전략적 자율성을 강화한다. 국제사회에서 독자적 군사력을 확보한다. 한국과 캐나다는 지난해 방산 협력 MOU를 체결했다. 군수 협력을 한층 강화했다. 정상회담에서 방산 협력 활성화가 논의됐다. 포괄적 전략 동반자 관계가 체결됐다. 양국은 외교 및 국방 고위급 회의를 조속히 추진한다. 안보 위협에 공동 대응한다. 캐나다 외교부 장관은 차세대 전투기에 주목했다. KF-21의 성능에 높은 점수를 줬다. 캐나다는 빅토리아급 잠수함 교체를 준비한다. 약 80조 원 규모의 예산이 투입된다. 잠수함 사업에서 후속 군수 지원이 핵심이다. 한국의 장보고 투급이 유력 후보로 꼽힌다. 일본의 소류급도 경쟁 중이다. 하지만 한국 잠수함의 압도적 경쟁력이 주목받는다. 한국, 독일, 프랑스 등 6개국이 사업에 참여했다. 한국과 일본 외에는 기술적 문제가 많다. 일본은 전투함 수출 경험이 부족하다. 한국은 건조와 운용에서 앞선다. 캐나다 국방참모총장은 한국 근무 경험이 있다. 한국 무기의 성능과 가성비를 이해한다. 캐나다는 KF-21 도입을 신중히 검토한다. 비행시험과 엔진 테스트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 KF-21은 세미 스텔스 전투기로 평가된다. F-35의 높은 가격과 무장량 한계를 보완한다. F-35 도입 일정이 지연되고 있다. 2028년까지 4대만 인도받을 예정이다. 캐나다 공군은 커프 프로그램 예산으로 KF-21을 추진한다. 2027년 인도를 목표로 한다. F-35 외에 KF-21 협력 방안을 검토한다. 운용 비용과 화력 투사를 고려한다. 캐나다의 차세대 전투기 사업은 2014년부터 시작됐다. 군 현대화 프로그램의 핵심이다. KF-21은 스웨덴 그리펜, F-35, F-18과 경쟁했다. F-35 추락 후 대안으로 떠올랐다. F-35의 작전 반경은 캐나다 영공방어에 한계가 있다. KF-21은 이를 보완한다.
군사 전문가들은 캐나다가 KF-21의 첫 구매국이 될 가능성을 점친다. 수출 전망이 밝다. KF-21은 일본 함재기를 압도할 전망이다. 중국과 일본에 충격을 줄 것이다. 중국과 일본은 해군과 공군에 집중 투자한다. 한국의 군사력이 이를 앞선다. 캐나다 언론은 KF-21을 최고의 가성비 전투기로 평가한다. F-35의 느린 생산을 대체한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은 한국형 파스 시스템을 적용한다. 빠른 양산이 가능하다. 2020년대 중반부터 2030년까지 120대 이상 배치된다. 중상급 전투기 비율이 확대된다. F-35의 높은 유지비는 캐나다의 부담이다. KF-21은 4배 이상 비용 효율적이다. 캐나다 공군은 예산 의존도를 줄이려 한다. F-35 단독 운용은 재정 부담이 크다. 국제적 군사 긴장이 높아지고 있다. 캐나다는 방어, 역량 강화를 서두른다. F-35는 스텔스 기체지만 무장량이 제한적이다. KF-21은 강력한 화력 투사를 제공한다. 캐나다 언론은 KF-21이 다목적 전투기 요구를 충족한다고 보도했다. 최소 40대 구매를 계획한다. 캐나다 국방부 장관은 F-35 단독으로는 영공방어가 어렵다고 밝혔다. KF-21이 필요하다. KF-21 시작 6대가 초도 비행에 성공했다. 내년 양산 준비와 성능 평가가 진행된다. 한국은 잠수함 설계와 건조에서 국제 기준을 반영했다. 안전관리 지침이 마련됐다. 60조 원 규모 캐나다 잠수함 사업에서 경쟁력이 강화됐다. 한국형 잠수함의 수출이 기대된다. 잠수함 감항성 관리 지침이 제정됐다. 2020년부터 추진된 정책 연구의 결초다. 감항성은 잠수함의 안정성과 안전 항해 능력을 뜻한다. 한국은 이를 체계화했다. 민간 선박과 군용 항공기는 감항 인증이 의무다. 잠수함은 이번에 처음 지침이 생겼다. 1000톤급 이상 잠수함이 관리 대상이다.
1000톤 미만에도 적용 가능하다. 세계 잠수함 수출 시장은 2000에서 3000톤급이 주류다. 한국은 이에 최적화됐다. 국방기술품질원과 에드가 협력한다. 가망성 관리 절차를 체계적으로 추진한다. 가망성 관리위원회가 구성된다. 한국수출사업단장이 위원장을 맡는다. 한국형 잠수함은 나토 가망 인증 기준을 충족한다. 수출 경쟁력이 크게 높아진다. 캐나다, 폴란드, 필리핀이 68조 원 규모 잠수함 사업을 추진한다. 한국이 선두에 있다. 캐나다 해군은 3,000톤급 잠수함 12척을 도입한다. 2026년 계약자 선정이 예상된다. 폴란드는 3,000톤급 3척, 필리핀은 중형 2척을 계획한다. 한국 잠수함이 유력하다. 나토식 가망 인증은 캐나다 사업의 핵심 요소다. 한국은 이를 충족할 준비가 됐다. 일본도 가망 인증 도입을 검토한다. 하지만 한국의 체계적 준비가 앞선다. KF-21은 300에서 400대 수출 가능성이 있다. T-50과 F-50의 성공이 이를 뒷받침한다. 한국은 10년 만에 7개국에 200대 이상 군용기를 수출했다. 글로벌 시장에서 입지를 다졌다. 인도 정부는 KF-21 도입을 결정했다. 중국과의 공중전에 대비하는 전략이다. 중국 언론은 인도의 KF-21 도입을 보도했다. 한국 무기에 대한 경계심을 드러냈다. 인도 육군 참모총장이 한국을 방문했다. KF-21 논의는 비공개로 진행됐다. 중국 매체가 한국 언론보다 먼저 보도했다. 인도의 도입 가능성을 우려한다. 중국은 K9 자주포와 KF-21 배치를 경계한다. 국경 지역에서 위협으로 본다. 중국 매체는 한국 방산의 성장 속도를 주목한다. K9의 성공적 운용이 기반이다. KF-21은 2000파운드급 유도 폭탄을 탑재한다. F-35보다 뛰어난 무장 능력을 자랑한다. 내부 무장창은 공기역학적 설계로 최적화됐다. 이중 도어 방식으로 공기 저항을 줄였다. KF-21은 고받음각 비행과 공중급유를 성공했다. MB대 미사일 개발도 추진된다. 초기 무장은 항공탄, AGM-65 매버릭, 타우러스 등이다. 강력한 지상 공격 능력을 갖췄다.
타우러스 미사일은 고가의 외산 장비다. 물량 확보와 유지비가 문제로 지적된다. 한국군은 260발의 타우러스를 보유한다. 북한 주요 시설 타격에 최소 600발이 필요하다. 천룡 미사일은 타우러스를 대체한다. 600km 사거리와 경량화로 우수하다. 천룡은 철근 콘크리트 관통 능력을 갖췄다. 지하 벙커 타격에 효과적이다. 1차 양산으로 220발을 확보했다. 2030년까지 600발을 목표로 한다. K방산은 미국에서도 기술력을 인정받는다. KF-21의 미국 수출 가능성도 언급된다. 장보고급 잠수함에 이어 KF-21이 주목받는다. 가성비와 효율성이 강점이다. 한국은 동아시아에서 군사적 역할을 확대한다. 국제사회에서 강대국으로 부상한다.